메타 퀘스트 3S, 퀘스트 2 비교. 청첩장 봉투에 들어갈까? VR 헤드셋 리뷰 5위입니다. 메타 퀘스트 2로 놀라운 경험을 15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56GB 대용량으로 더욱 풍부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꿈꿔왔던 가상세계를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메타 퀘스트 3S로 놀라운 VR 경험을 256GB 대용량과 공식 A, S, 넉넉한 링크 케이블까지 이 모든 것을 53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새로운 차원의 몰입. 메타 퀘스트 3S로 놀라운 VR 세계를 경험하세요. 128GB 용량으로 풍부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엑토 프로 VR 헤드셋으로 놀라운 가상현실을 경험하세요. 메타퀘스트 검색하신다면 이 제품도 주목. 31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끽할 기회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1위입니다. 메타 퀘스트 3. 넉넉한 용량과 공식 A, S로 안심. 긴 링크 케이블로 자유로운 VR 경험을 누려보세요. 지금.